수백만 마리의 해파리와 수영을 할 수 있는 곳부터 지구의 눈동자라 불리는 곳까지 세계의 신기한 곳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루하게 반복되는 일상에 치여 살아가는 게 정말 힘들죠? 저는 그럴 때면 멋진 여행지를 보며 마음을 달래는데요. 여러분은 여행지 중에 여긴 꼭 가봐야겠다고 적어두신 곳이 있나요? 뉴욕, 하와이? 이런 뻔한 곳들 말고 정말 인생을 살면서 쉽게 가볼 수 없는 여행지들도 있죠. 소위 버킷리스트라고 부를 수 있는 신기한 곳들을 오늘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꼭 메모해두고 언젠간 한번 꼭 가보세요. 그럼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몰디브 바드후섬 별의 바다라는 곳입니다. 전 세계의 대표적인 휴양지인 몰디브는 모히또만 한잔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 아시나요? 여기 나오는 푸른빛 밤바다가 바로 이곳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푸른 형광색 파도가 펼쳐지는 여행지입니다. 이 형광색은 플랑크톤이 파도를 타고 밀려와 해안에 부딪혀 나는 푸른색이라고 하는데요. 푸른 형광빛을 보는 해변 산책, 정말 평생 다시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경험입니다. 이곳은 지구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의 상승으로 조금씩 가라앉고 있다고 하니 늦지 않게 꼭 가야겠죠? 여긴 한 번쯤 보시지 않았나요? 너무 유명해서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역시 너무 멋진 곳이어서 뺄 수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볼리비아의 우유니 소금 사막은 하얀 소금 덕분에 CG 같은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곳이 이렇게 하얀 이유는 오랜 시간이 지나며 호수들의 소금이 호수 표면에 결정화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아직 아름답다고 하기엔 이릅니다. 비가 많이 오는 우기 때는 더욱 특별한 소금 사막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이 소금 사막 위에 비가 온다면 이곳 전체가 하늘을 담는 거울이 됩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두 개의 하늘 사이에서 느껴지는 황홀감에 길을 잃을 뻔한 여행객들이 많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거울, 우유니 소금 사막은 정말 여행객들에게 꿈같은 장소인데요. 앞으로 보여드릴 곳은 더욱 예쁜 곳들이 많으니 잘 따라와 주세요. 팔라우라는 나라를 알고 계신가요? 필리핀 근처에 있는 이 섬나라는 신들의 바다 정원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곳에서 볼 수 있는 최고의 풍경은 젤리피쉬 레이크입니다. 수백만 마리의 해파리와 함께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인데, 뭐야 그러면 해파리 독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있죠? 다행히 이 해파리들은 독성은 없다고 하네요. 보통 바다의 해파리들은 포식자로부터 스스로를 지켜야 돼서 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지각 변동으로 소금물 호수가 되어버린 곳이기 때문에 포식자가 전부 사라져서 독을 쏘는 촉수도 퇴화되었다고 합니다. 혹시 영화 아바타 보셨나요? 배경이 완전 다른 행성 같고 CG로 만든 것 같죠? 그 중에서도 감탄이 나오는 이 장면, 실제로 지구상에 있는 곳입니다. 바로 크로아티아의 플리트비체입니다. 이곳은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인데요. 호수에 하늘이 거울처럼 비친 게 무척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에메랄드 색이라는 게 정말 이런 게 아닐까요? 올라가는 코스도 다양한데 아바타 촬영지를 보고 싶다면 H코스로 가셔야 합니다. 거대한 폭포도 하나 보이는데 영화에 나오는 나비족이 살던 곳이랑 똑같습니다. 토루크막토를 볼 수도 있을 것만 같은 곳이네요. 주차장은 따로 없고 차는 숲 사이사이에 대셔야 되는데 올라갔다 오면 곰이나 늑대가 차를 초토화시켜 놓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여행 영상 꽤나 찾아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곳인데요. 정말 초현실적인 느낌의 색채를 가지고 있는 온천으로 유명한 미국의 옐로우스톤 국립공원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입니다. 프리즈매틱이란 이름은 색채 때문에, 옐로우스톤이란 이름은 황성분이 포함된 물 때문에 붙여졌다고 합니다. 온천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온천욕을 즐길 수는 없습니다. 파랑, 초록, 노랑, 오렌지, 빨강색, 금색까지 무지개를 연상케 하기도 하는데요. 정말 신비로운 색깔 덕에 지구의 눈동자라고도 불리우는 곳입니다. 언제 솟아오를지 모르는 뜨거운 온천을 간헐천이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의 간헐천 중 3분의 2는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야생동물도 자주 출몰하는 곳인데 혹여나 이곳을 가신다면 곰의 습격을 주의하세요. 이번에는 화산입니다. 화산이 맞냐고요? 네, 맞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카와이젠 화산에서는 푸른 불꽃이 피어나는 화산을 볼 수 있습니다. 흔히 화산하면 당연히 붉은 용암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이곳의 불꽃이 푸른 이유는 순도가 거의 100%에 가까운 유황이 내뿜는 가스 때문입니다. 유황가스가 타오르는 온도인 36도 이상일 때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만 볼 수 있습니다. 파란 기둥이 최대 5m까지 치솟아 세계에서 가장 큰 블루 파이어 칭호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름다운 모습과는 다르게 산도는 pH 0에 가까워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여행지 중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 역시 아름다운 곳을 보려면 위험을 감수해야 하네요. 하지만 아름다운 영상을 보시는 데에는 위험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침대에 누워서 편하게 세계여행합시다. 이 하트 모양의 리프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호주 케언즈에 있는 그레이트 배리어 리프는 세계 최대의 산호초 군락입니다. 면적만 20만 제곱킬로미터로 우리나라 크기의 약 2배입니다. 산호초의 종류만 400종이 넘고 어류도 1500종 이상 있어서 태어나서 처음 보는 물고기들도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잠수함을 타고 구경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이곳에 갔다면 스노클링이나 스쿠버 다이빙 같은 수상 레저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만한 큰 물고기와 사진을 찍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인생샷이니깐요. 2050년 전에는 꼭 가봐야 된다고 하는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해 산호가 하얗게 변하는 표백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여행지입니다. 하와이, 괌, 발리와 같은 휴양지 재질이어서 신혼여행으로도 인기가 좋은 곳인데요. 지상 낙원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정도로 아름다운 타히티의 보라보라 섬입니다. 이 섬이 보여주는 색채는 CG가 의심스러울 정도인데요. 해가 떠있을 때 풍경은 물론이고 저녁에 노을을 바라보고 있어도 정말 낭만이 터져버립니다. 신혼여행으로 보라보라 섬에 가신다면 아이는 무조건 허니문 베이비일 거예요. 몰디브와 비교했을 때 리조트의 숫자도 현저히 적어 프라이빗한 느낌이 더 나는 곳입니다. 하지만 다른 곳보다 비용은 월등히 비싸니 생각은 잘 해보셔야겠죠? 오늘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신기한 여행지 8곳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디를 제일 가고 싶은지, 버킷리스트에는 어느 곳을 추가하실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원하시는 여행지도 함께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행가는 시간의 결이었습니다.